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저와 함께 기분 좋은 에이피아이쓰리 좀 살펴보실 겁니다. 이 종목 어제와 비교해서 무려 십일 퍼센트 변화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엊그저께부터 거래량 동반하면서 양봉이 좀 나와주고 있죠. 자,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장 당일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일정 기간 좀 버텨주시고 나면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 분명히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자, 그렇게 말씀드렸었던 이유는 그 근거는 바로 일정이 잡혀져 있기 때문인데 에이피아이쓰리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정, 락업 해제 일정이 좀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세력들은요, 바닥이 아니라 자기네 물량 높은 곳에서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라도 끌어올릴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 여기서 더 강력 펌핑 나오기 직전이라는 거, 오늘 자리 너무 좋은 자리라는 거, 그걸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일정이 좀 잡혀져 있느냐, 구체적으로 제가 재단발 스케줄표 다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 락업 해제 일정 잡혀져 있고요. 토큰 소각 일정도 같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좀 세트로 알아주셔야 되고, 자, 이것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딸랑 보내드리지 않죠. 바로 써먹으실 수 있도록 실전 대응 타점도 당연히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거를 안 보내드리게 되면 각자 해석을 너무 다르게 하시기 때문에 성적이 또 그만큼 달라지시죠. 그렇게 하시지 말고 제가 최대한 뽑을 수 있는 대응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대응집 받아보시고요. 오 페이지 안에 모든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새로운 진입 구간, 탈출 구간, 그래서 예상 성적 얼마큼이며 보유 기간 얼마큼 되는지 보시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 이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오 페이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대응집은 위쪽으로 개인 연락처 오픈해놨으니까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에이피아이쓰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대응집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제가 어떤 식으로 지금 타점 잡고 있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재단에서 이미 미리 발표한 락업 해제 문서가 있죠. 자, 언제 얼마큼 해제하겠다 발표가 다 되어 있고 지금 보유자 구성까지도 다 나와 있어요. 여기에 유통 진행 현황 당연히 다 체크를 했고요. 지갑 이동 분석, 시장 그리고 세력의 시나리오와 기존에 어떻게 운영을 해왔는지 모든 거 총 집합을 해서 타점 하나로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락업 해제는 원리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 네 단계 원리에 맞춰서 움직여주는데 이거는 어떤 종목이든지 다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 락업 해제 일정 이 주에서 삼 주 전이 핵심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해, 이 주에서 삼 주 전에 세력들은요, 인위적으로 가격을 급등을 시킵니다. 본인들 물량 더 비싼 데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고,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은 내부 보유자 그 구성에 따라 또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 부분도 제가 다 체크를 해서 타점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핵심 바로 여러분들 어디서 탈출하느냐인데 그게 바로 이제 삼 단계 때 탈출을 해 주셔야 돼요. 본격적으로 개미들 뛰어들게 만들어서 시세 상승과 고점 형성은 삼 단계 때 될 텐데, 자, 여기 끝까지 남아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고점에 달하게 되면 세력들 차익 실현하고 다 던지고 나오죠. 그게 바로 이제 사 단계인데, 자, 여기까지 머물러 계시면 여러분들은 쭈르륵 올라갔다가 하락을 바로 겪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여기서 쭉쭉쭉 위로 치고 올라갈 거지만 욕심 내시지 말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구간에서 꼭 저와 함께 탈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앞으로 여기서 나오는 기회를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상으로 올라가지만 자, 여기까지 남아 계시면 기회 여러분들 눈앞에 왔다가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요. 욕심 내시지 마시고 자, 여기 구간 예약 꼭 걸어놔 주시겠다라고 오늘 저와 약속 꼭 해 주셔야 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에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해주시면요. 모바일용 간편 문자 링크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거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링크로 넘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이 방법 이용해서 편하게 컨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도 역시나 더보기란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역시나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첫 번째가 바로 무료방 입장 신청입니다. 이 부분 클릭해 주신 뒤에 초대할 수 있도록 여러분 연락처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간편하게 신청 완료되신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해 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